좌골신경통이 이 오른쪽에 오면은 이 골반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골반이 이렇게 오픈되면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삼각형 성골이 있는데 삼각형 성골도 기울어지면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기울어져 갖고 다리 길이가 좌골신경통 원쪽이 짧습니다. 그러면 좌골신경통 일 차 변이는 골반이 오픈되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상근이 단축이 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굳어 있습니다. 이런 자세에서 한도짜리를 계속 눌러서 풀면은 잘 잡힙니다. 충분히 이상근을 풀어주고 후상 장골극 여기서 이렇게 오픈돼, 오픈된데 후상 장골극을 이 드롭을 해주면은 일 차 변이는 해결이 잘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이제 뭐 골치 아픈 이 차 변이는 어떻게 하느냐? 골반이 오픈되면서 내려왔는데 다시 내려오면서 다치, 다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골반이 오픈되면서 내려와 갖고 다시 더 내려오면서 다친 경우에요. 그리고 좌골이 한참 내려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면 좌골을 밀어서 머리 방향으로 밀어서 계속 올려줘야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 닫혀있는 골반을 오픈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다리를 밖으로 벌리면서 좌골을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닫혀있는 후상 장골을 걸어서 팔꿈치로 오픈시킵니다. 오픈시켜주고 또 좌골을 머리 방향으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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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자, 좌골을 천정에서 방바닥 방향으로, 바닥 방향으로 내려주고 내려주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내, 내려왔기 때문에 성골 올라간 쪽을 올라간 쪽을 팔꿈치로 걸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좌골 골반이 정상화 되면서 내려온 골반이 정상화 되면서 좌골신경통 교정이 참 잘 되겠습니다.